상식의 새 기준을 제시합니다.
의학과 토크쇼의 새로운 만남.
DOCTOR 닥터의 승부!
피할 수 없는 대한민국 가족사회의 문제, 고부 갈등. 지나친 고부 갈등 때문에 건강 관련 문제까지 생긴다? 닥터 군단이 전격 공개하는 고부 갈등 때문에 생기는 건강 문제는 과연?
열어볼까요? 와, 각종 병들이 있습니다.
와, 이렇게 많은 병이.
야, 이거 뭐 다 걸리면 뭐 성형외과 유지한 선생님. 성형 부작용은 이게 무슨 얘기예요?
억지로 갖다 붙인 거 아니시죠? 말하고 싶어서.
성형 부작용은 무슨 얘기예요?
고부 갈등 때문에 성형 부작용이 생겼다기보다는 성형 부작용 때문에 고부 갈등이 좀 더 깊어졌다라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성형 수술을 할 때 대부분 이제 아름다운 외모나 이런 것 때문에 결정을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간혹 이제 관상학적으로 이제 좀 더 좋은 그런 걸 얻기 위해서 문의를 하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저는 뭐 그쪽의 전문가 아니니까 이게 매부리 코가 심하면 남편 팔자가 굉장히 안 좋다고 그런 얘기가 그렇게 관상학적으로 해석을 하시나 보더라고요.
세다.
이제 시어머니가 이제 그런 얘기를 아시고 너 가서 수술해라, 네, 깎아라 라고 하셔서 이제 수술을 받으셨는데 아마 이제 불행히 수술이 좀 잘 안 되셨는지 코가 조금 이제 너무 과도하게 돼서 이제 좀 약간 무너지는 그런 이제 부작용이 생겼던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깎아라.
그래가지고 오셨는데 자기는 전혀 이제 수술할 마음이 없었는데 어머니 하도 그러셔가지고 수술을 받았다. 그렇게 보면서 좀 많이 안타까운 경험이 있었거든요.
저런 경우는 있어요.
있어요.
제가 보면은 며느리가 굉장히 이제 성형 중독 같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코가 한 몇 달 지나고 자리 잡으면은 붓기 빠지면 또 마음에 안 들어서 또 고치고 또 고치고 하고 이거 피고 여기 주름이 요만큼 생겨도 땡겨야 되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젊은데도 불구하고. 그 이제 계속 지가 이걸 하다 보면은 이제 시댁에 가고 그러면 미안하잖아.
예.
얘 너 또 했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어머니.
예.
아유, 어머니 보니까, 어머니 이렇게 보세요. 여기만 요렇게 하면은 20대는 젊어지겠네. 이걸 하는 거야.
권유를 하는 거죠, 같이.
엄마한테 자기가 계속 하니까 미안하잖아. 이래갖고 모시고 가는 거야.
예.
1년 후에는 서로 <laughs> 하고 만나는 거야.